자, 그러면은 최근에 이슈에 대한 부분을 봐야죠. 그거는 어쩔 수 없어요. 이거뿐이 없어요. 제일 큰 거는 이거예요. 다른 것들도 있죠. 뭐 화장품도 있고, 저도 삼성전자, 그 다음에 SK하이닉스, 그건 기본이고, 결국은 그쪽에 포트를 구성을 해 놓는 거는 당연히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고요. 포트가 구성되어 있는 상태에서 뭐 어떤 종목을 트레이딩 할 거냐 이거죠. 짧게 매매할 수 있는 종목들, 이런 쪽을 해야죠. 저는 뭐 괜찮은 것 같아요. 지금 사도 무리가 없어야지. 샀는데 HLB처럼 확 빠지면은 머리 아프잖아요. 그죠? 그런 거는 별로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얘기를 좀 이따가 해드릴 거고요. 지금 요거 구리 관련되어 있는 부분에서는 정말 진짜 요거 LS에코에너지, 다른 거보다 이거만큼 또 중요한 게 없어요. LS에코에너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전에도 매매를 했었던 그런 종목이거든요. LS에코에너지에 대한 여건은 이렇게, 이게 22만 볼트예요. 22만 볼트. 그러니까 전력을 생산하면 뭐해? 생산한 전력을 갖고 와야지. 갖고 올 수 있는 전력 설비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 다음에 나머지 이제 하는 거지. 그러면 초고압 케이블에 대한 품질 인정 이런 것들 된 거, 그것을 봐야 되는 거고, 지금 LS에코에너지 여기 움직인 거잖아요. 이전에 움직였을 때 저희가 제시를 하고 매매를 했을 때 이때가 바로 여기였었어요. 요 부분이었죠. 그리고 주가 흐름이 수렴돼 가고 있는 그런 여건에서는 여기였었고, 이렇게 여기 수렴되고, 그래서 수익에 대한 여건을 여기서 찾은 거예요. 수익을 찾았는데 요걸 찾기에는 힘들었어요. 그리고 또 이렇게 조정을 받은 이후에 이렇게 더 올라올 줄이야. 사실 뭐 놓친 거보다는 여기서부터는 안 봤죠. 여기서부터는 이 주가가 내리는 걸로 생각했으니까, 아, 이 가격에 대한 여건에서 주가가 조정받는구나. 근데 다시 구리선 관련되어 있는 부분들, 이런 것들이 만들어지면서 여기서 지금 움직이기 시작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주가가 한 차례 더 올라온 거예요. 자, 이거는 이전에 제가 보고 매매하고 있었던 그런 상황에서 만들어진 거고요. 이 자리로 해도 봐도 상관없어요. 이렇게 움직인 거지. 여기 있는 이 부분을 지금 설명을 드리려고, 여기 제가 이제 여기서 매매한 이 부분, 요거는 변곡점이었었던 그런 상황이었었고요. 주가에 대한 부분에서, 주가에 대한 여건에서는 저거는 밀릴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었지. 그래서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었던 상태였는데요. 어쨌든 지금 더 올라오고 있는 그런 여건이니까 그래서 좀 아깝다, 아쉽다 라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지만, 그래도 명확하게 수익을 냈었던 그 자리는 있었다라는 거죠. 그 부분이 중요한 그런 상황이고요. 아직까지는 전선주, 구리 가격 관련되어 있는 주식들이 지금 시장에서 다른 쪽에 수익을 낼 수 있는 공간이 적다 보니까 집중적으로 매칭돼서 움직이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대원전선도 이렇게 움직인 그런 상황이고, 이구산업 요거는 제가 제시했었던 그런 상황이고, 방송에서 제시했을 때 가격적 부분이 여기까지 움직인 거예요. 이구산업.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요게 황금 라인이잖아요. 그죠? 이제는 명확히 조금 보일걸요? 황금 라인 여기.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움직인 거니까. 자, 이렇게 요 가격 대역에 있는 거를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요 가격 대역. 이렇게 황금 라인 가격 대역에 있는 거. 여기까지만 해도 이구산업은 34%예요. 황금 라인에서 매진. 여기잖아요. 황금 라인. 요게 그 부분이거든요. 여기. 이렇게 움직인 거지. 그죠? 여기까지. 황금 라인. 잘 한번 봐주세요. 공통점을 찾아야 돼요. 오늘 많은 것을 배워가는 것보다는 공통점을 찾을 수 있는 여건만 만드시면 돼요. 얘도 계속적으로 이제 언급을 했었던 그런 상황이었고, 가격에 대한 여건에서도 이상 없이 매매에 대한 부분을 이끌어왔어요. 자, 그러면은 이제부터는 이걸 봐보자. 여기에 있는 부분에서 딱 튀어 올라오는 거, 이런 것들을 봐야 돼요. 그게 오늘 말씀을 드렸던 LS 인터내셔널이에요. LS 인터내셔널. 자, 봐보세요. 자, 보이나요? 자, LX 인터내셔널 어디 보이나요? 어디 보여요? 황금 라인 보이나요? 그쵸? 이제 황금 라인 보이죠? 이거 요 황금 라인, 요 황금 라인이 보이나요? 황금 라인이 보이면 1번 한번 눌러주세요. 자, 봐보세요, 진짜로. 자, 여기잖아요, 여기. LX 인터내셔널 보고 있었던 그 상황이거든요. 오늘 움직인 거예요, 오늘 여기까지. 잘 한번 봐보세요, 지금 이렇게. 이거를요, 이거하고 같이 봐보세요. 이구산업, 이구산업. 이거 여기를 봐야 돼요, 여기. 여기서 움직이는 거 이렇게. 황금 라인에서 움직이는 거잖아요. 그리고 이제 움직인 거거든요. 이렇게 해서 딱 치고, 그렇잖아요, 여기. 요게 이제 N자가 만들어진 거예요. 왜 N자가 보이나요, 진짜? N자 보여요? 막 이렇게 얘기를 하고 그랬었던 건데. 자, 이렇게 해서 만들어가면은 크게 수익 낼 수 있어요. 이거 봐보세요. 어렵지 않아요. 이렇게 수익 낼 수 있어요. 지금 여기서 이렇게 올라온 거, N자를 뚫어서 움직이는 이거, 이 장대 양봉, 이 장대 양봉이나 얘의 움직임이나 똑같아요. 이거 여기서 이렇게 움직인 거나 똑같아요. LX 인터내셔널. 그냥 단타에 대한 부분만 생각하지 마시고요. 트레이딩이나 단타를 하더라도 룰을 세워놓고 그 안에 있을 때에만 하시면 돼요. LX 인터내셔널은 더 가겠죠. 저는 더 올라갈 것 같아요. LX 인터내셔널 더 갈 것 같지 않아요? 저는 더 갈 것 같은데. 이거는 이슈, 그러니까 황금 라인에 접해 있는 오늘의 이 황금 라인주잖아요. 오늘 움직인 황금 라인주. 자, LX 인터내셔널이 그렇고요. 그 다음에 현대코퍼레이션. 봐보세요, 진짜로. 그리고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현대코퍼레이션. 보이시죠, 여기? 황금 라인. 여기서 움직인 거잖아요. 한번 봐보세요, 이렇게. 여기 황금 라인. 그쵸, 여기. 보이나요? 그리고 이제 올라온 거죠, 이렇게. 그리고 여기에서 지금 뭐를 만들려고 해요? 이렇게. N자? 여기서 움직이면 되잖아. 한장님, 이제 이해되시나요? 공통점을 찾아야 돼요. 어디서 찾고 있어요? 황금 라인에서. 어디서 찾고 있어요? 황금 라인에서. 정말 진짜 주식의 스타트점이다라고 얘기해요. N자를 찾아라. 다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수익에 대한 공간이나 수익은 여기서 여기는 했는데 요거 때문에 안 했는데 여기가 이만큼 올라왔어. 놓쳐도 괜찮아요. 또 황금 라인에서 찾으면 되는 거니까. 자, LX 인터내셔널 이것도 마찬가지잖아요, 여기. 근데 요거보다 먼저 움직인 게 현대코퍼레이션. 그쵸, 여기서. 그리고 지금 N자를 건드리고 있죠, 그죠? 그러니까 LX 인터내셔널도 마찬가지일 거라고. 올라와서 조정을 받을 거예요. 그죠? 이렇게. 그쵸? 그리고 움직일 수 있는 여건을 찾아갈 거라고.